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영 대표입니다. 자, 오늘 10월 2일 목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연휴 직전에 마지막 날 거래일이고, 보통 이 정도면 사실 지수가 하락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거래가 좀 지지부진해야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여태까지 통상적인 모습이었거든요. 그 통상적인 모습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 2.7% 상승, 코스닥은 1.05% 상승. 상승폭의 큰 차이, 한 3배 정도 차이가 있는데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코스피 지수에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9만전자와 40만닉스가 되면서 수급이 일제히 몰렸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에 어떻게 됐나요? 코스피 시장에서 아이고 뭐야, 기관이 매도로 바뀌었네요. 기관 애들은 언제 이렇게 매도로 또 바꾼 거야? 시간대를 안 봐서 와, 막판에 바꿨네요. 기관들 뭐 하는 거죠? 장 막판까지 1조 원 순매수였다가 오늘 옵션 만기잖아요. 청산이 됐나 보네. 동시호가에서 1조 원 순매도로 바뀌었고 1조 원을 그냥 매도했고, 외국인들이 2조 1천억 원 순매수였다가 3조 1천억 원 순매수로 바뀌었습니다. 대단한 수급이에요. 이건 엄청난 3조를 하루에 산 겁니다. 외국인들이 왜 이 위치에서 3조를 샀을까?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9만 전자와 40만 닉스가 동시에 달성된 뜻깊은 하루고요. 그러면서 코스피 지수는 3,500포인트를 돌파하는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자, 원래는 나눠서 외인기관 2조 1조였는데 막판에 외국인 3조로 바뀌었어요. 1,400원대의 환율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의 순매수를 보였다는 건 정말 대단한 상승의 베팅을 했다는 겁니다. 선물 포지션은 외인기관 모두 매도 포지션을 잡았지만 이건 일종의 hedging으로 봐야 되겠고, 지금 지수 고가권 상황까지 고려하면은 의미 있는 수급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사실 내일 이슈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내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 휴장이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에 어떤 진짜 심각한 돌발 변수가 없는 한 그렇게 경제지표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 미국 고용지표, ADP 고용지표도 크게 지금 악화된 것으로, 충격적으로 악화된 것으로 나왔는데, 오히려 그 부분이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더 높여주는 요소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지수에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했죠. 그래서 지금 경제지표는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에요. 경기가 악화되면 악화됐다고 난리. 근데 악화되면 연준이 금리 해주겠지 하고 난리. 그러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지금 현재 증시 기세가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섹터는 여전히 변함이 없고요. 오늘은 뭐 반도체의 날이었어요. 오늘 제가 얘기해 드릴 건 반도체밖에 없는데, 어제 제가 특강을 또 다른 곳에서 특강을 했는데, 특강에서도 반도체, 조선주 이 두 분야를 얘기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얘기 드린 건 반도체였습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우리 모아왔던 반도체 관련주들 수익 실현 딱 하면서 아직 매도 안 한 반도체주가 더 많아요. 수익 중인데도 매도를 안 한 거죠. 지금 이처럼 시장 자체가 기술주 중심으로 너무나도 좋습니다. 지금 같은 장세가 흔히 오는 장세 아니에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장 마감 요약을 해보면 양시장 급등하면서 이제 새로운 이정표 코스피 지수 3500포인트 달성을 했습니다. 연휴 전에 이제 수급이 약화될 시점인데 메이저 수급이 강력하게 유입이 됐죠. 코스피 시장에서만 외인 기관 합쳐서 3조 원의 순매수, 대단한 순매수를 보여줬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수 고가권인 거 생각하면 상당히 이례적인 수급입니다. 환율도 1,400원대인데 상당히 공격적인 포지션인 거죠. 이게 연휴 이후에 우리 시장 강세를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 가지 기록을 오늘 세웠죠. 삼성전자, 9만전자 오랜만에 회복했고요. 하이닉스는 사상 처음 40만 닉스 진입. 여러모로 의미 있는 결과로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도 300조 기업이 두 기업이 탄생을 하는 겁니다. 지금 오늘 지수 상승으로 인해서 삼성전자가 시총이 많이 올랐네요. 최근에 올라서 이제 600조를 다시 가고 있고 580조. 하이닉스가 이제 280조 원인데 300조 이상의 기업이 두 기업이 된다라는 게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시총 비중 두 기업 합쳐서 거의 30%에 육박합니다. 27%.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 시장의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자, AI 거품론이 불거졌던 주 초반 흐름에서 기술주들 하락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강세 흐름을 보였고, 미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오히려 또 강화가 됐고, 결국에는 뭐냐면 악재를 만들고 소멸시키면서 증시의 탄력을 더한 거예요. 자, 지금 우리 시장 주도 섹터인 조선, 방산, 원전, 반도체, 전력 설비까지 이 5대 주도 섹터가 모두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휴 이후 시장 뭐 기대되는 부분이고, 더군다나 중요한 건 이 주도 섹터들을 뒤따르는 value chain들이 단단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오타야? <laughs> 그래서 이 value chain들의 단단한 흐름, 주도 섹터의 상승으로 인해서 코스피 지수 상승을, 또 value chain의 후속 상승으로 코스닥 지수의 상승, 이렇게 나오는 선순환 장세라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가 수익 올릴 수 있는 최적의 장세죠. 오늘 우리도 말씀드린 이 종목들 수익을 올렸는데 기술주를 중심으로 수익을 올렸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아직 수익 실현을 대기 중인 종목들이 많다라는 것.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아직 매매할 종목 많이 남아있고요. 연휴 이후의 시장도 활발하게 대응하면서 우리 지속적으로 수익 대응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요. 지금 지속적으로 수익 확보 나서셔야 할 그런 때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오늘 종목 보면요, 진짜 반도체밖에 얘기할 게 없어요. 반도체밖에 얘기할 게 없으니까 내용적으로 그렇게 풍족하진 않지만 수익은 풍족합니다. 삼성전자 물론 마감 종가는 좀 내려왔지만 오늘 90,300원까지 가면서 메인 마켓에서 90,000원 돌파. 저희 9월 23일에 만들었던 요 91,000원은 이게 잘못된 거래예요. 몇 개 거래 안 됐어. 그래서 그냥 찍어놓은 가격이고, 오늘 메인 마켓에서 가격이 올라간 게 정상입니다. 지금 이러한 흐름이 나오는 게요, 어떻게 보면은 항상 증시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이다, 당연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미국 정부의 셧다운 이런 부분들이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호재로 또 해석이 되고 있고요. 외국인 투자자가 이 국내 증시를 무시무시하게 사들이고 있는데, 사실 이건 시황에 대한 글이라서 9만전자 기록, 이거는 대체거래소에서 아주 적은 거래량이었고, 정규장 9만원대는 야 4년 9개월 만이랍니다. 하이닉스 4만원 오른 40만원, 역대 최고가. 지금 이러한 시장의 흐름이 앞으로 지속이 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종목들, value chain들에 이제 영향을 주게 될 텐데, 삼성, SK, 오픈AI, 스타게이트. 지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오픈AI와 손잡고 700조 규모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 근데 이거 예견이 돼 있던 부분이지 공식적인 발표가 안 나왔을 뿐이에요. 최근에 이제 어제죠. 샘 올트먼 오픈AI 최고 경영자가 최태원 회장을 만났어요. 어제 이 영상을 남기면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최태원 회장을 만나면서 그다음에 이재용 회장과 만났고, 왜 만났겠어요? AI에 발전되는 부분, 이 산업에 대해서 협력 방안을 강화하고자 만난 거고요. 이것의 이제 최종적인 목적은 스타게이트입니다. 미국 지금 트럼프가 발표했었던 미국의 AI 프로젝트죠. 스타게이트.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파트너십. 당연히 여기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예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은 뭐 오픈 AI가 담당을 하겠지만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 받침이 돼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인프라를 구축하는 AI 핵심 인프라, 그래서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건데 700조 원 투자하기로 했죠. 4년간 여기에 이제 참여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두 기업의 성장세는 더더욱 올라갑니다. 이거 덕분에 이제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급등을 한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수급적인 이유가 더 크죠. 외국인들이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그 이유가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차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도 기술 기업들의 상승세가 당연히 점쳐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좋은 환경에 있는 지금 현재 증시에서 우리는 기술주들을 봐야 돼요. 한미반도체를 제가 어저께 특강에서도 얘기를 드렸는데 10만 원입니다. 제가 어제 분명히 얘기했죠. 지금 HBM 6세대로 넘어가면서 6세대 HBM에서 국제 반도체협회가 제시하는 표준 속도가 8GBps. 그런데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건 10GBps. 더욱 중요한 건 하이닉스가 만들어낸 5세대, 6세대 아니고 5세대 HBM이 9.6GBps가 나왔어요. 속도가. 이 얘기는 하이닉스는 지금 엔비디아한테 5세대를 갖다 줘도 엔비디아가 thank you하고 받아서 쓴다는 얘기예요. 앞으로 6세대가 나오면 속도가 얼마나 나올까요? 속도가 나오면 그 나오는 측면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될 텐데 아직 SK 하이닉스의 실적에는 먹구름이 전혀 없고, 더 중요한 건 그 반도체를 생산하는데 장비가 지금까지는 한미반도체, 뭐 네덜란드의 BESI도 있지만 한미반도체가 어쨌든 국내 기업 중에 주력이라는 것. 한화비전의 1세대 하이브리드 bonder를 뭐 납품받았다고는 하는데 사실상 양산형으로는 못 쓰고 테스트용으로 쓴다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하이닉스 그리고 그 value chain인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다. 하이닉스가 너무 높다, 40만 닉스 너무 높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한미반도체는 높지 않습니다. 하락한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한미반도체가. 첫 번째는 지난해 6월 이후에 하락한 게 고객사에서 요청해서 이 옵션을 더 추가하느라 장비 납품이 늦어졌고, 납품이 늦어지면서 실적 공백이 생겼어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락한 건데, 그건 실적 공백이 생긴 건지 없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게 올해의 실적이 적용이 된다면 한미반도체는 상승합니다. 적용됐죠. 올해 영업이익 120% 상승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한미반도체의 강점이고요. 또 하나는 하이닉스랑 한번 갈등이 있었죠. 근데 그 갈등이 지금 봉합이 됐어요. 왜냐하면 서로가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미반도체의 지금 주가는 굉장히 매력적인 주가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이뿐만 아니고 다른 이제 반도체 value chain들 오늘 아니 그냥 묻지마 상승이라고 봐도 이제는 그렇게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반도체 장비면 다 올라요. 왜냐하면 실적이 받쳐주니까. 실적이 받쳐주지 않는 데는 못 오르죠. 하나마이크론, 테크윙, 싸이닉솔루션은 어디? SK하이닉스의 유일한 디자인하우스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그리고 오늘 또 JT. 근데 이제 상승폭을 많이 반납한 모습들이 보이는데 오늘 상승폭을 반납한 거는 어떻게 보면 지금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옵션 만기일 변동성에도 휘말리고 장기 연휴 전이니까 매도 심리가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일단 많이 올랐으니까 매도 심리가 나온 것 뿐이에요. 근데 매도를 할 수 있게끔 상승하고 밀렸으니까 다 수익 실현을 했고 그 다음 다시 볼 수 있는 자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매매할 종목이 많다라는 거죠. 원익 IPS, 원익이랑 제가 원익홀딩스는 정말 많이 매매를 했는데 원익 IPS는 한 번도 매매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원익 IPS가 오늘 시각장비 분야에 진출하면서 실적 턴이 기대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자, 원익 IPS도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데 시각장비란 게 뭐냐면 반도체를 만들 때 웨이퍼에다가 반도체 회로를 설계하잖아요. 웨이퍼에다가. 그러면 이제 반도체 회로 설계하고 요만큼만 필요하잖아. 그걸 잘라내는 거. 이걸 시각장비라고 하는데 이 시각장비 분야에 진출한 원익홀딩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걸 토대로 실적 턴이 기대된다라고 하는데, 자, 지금 이런 흐름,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반도체 관련주예요. 그래서 수급 측면 외국인 뭐 이거 보다는 아니 여기랑 왜 대형주랑 비교해 이 바보야. <laughs> 자, 그래서 적자 기록에서 이제 점진적 실적 개선, 그리고 원익 IPS가 이제 진출하는 시장이 시각 장비 진출인데 기존의 증착 열처리 장비에서 벗어나서 시각 장비는 미세화 공정이잖아요. 그리고 전공정이죠. 한미반도체가 하는 건 본더 장비예요. 디램을 적층했을 때 이거를 눌러서 고압 고열로 압착해서 쫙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장비입니다. 이 장비를 만드는 게 이제 전공정에서 한미반도체고, 원익 IPS도 기존의 증착 열처리면 비슷한 공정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에서 원익 IPS가 시각 장비까지 진출하면서 오늘 급등세를 또 보였습니다. 다양한 종목들이 많아요. 덕산 네오룩스 말고 덕산하이메탈 오늘 급등세를 보였는데 저도 이거 관심주였습니다. 최근에.
덕산 하이메탈은 이제 AI 3D packaging 시대에 접어들면서 덕산 하이메탈의 solder ball이 해답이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이 반도체 패키징의 핵심 소재, 그러니까 덕산 하이메탈은 뭐냐면 후공정 업체겠죠. 패키징이니까 생산하고 나서 나중에 패키징을 할 때, 자, 칩과 기판을 연결하고 칩을 수직으로 쌓아 올리는데 필수적으로 쓰인다라는 얘기는, 반도체를 이제 HBM이 적층형으로 쌓으니까 그 중간에 범퍼 소재로 쓰인다라는 얘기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형 금속 소재, 고성능 반도체의 구현이 불가. 여기서 말하는 고성능 반도체는 HBM을 뜻합니다. 이 solder ball, 이 소재를 가지고 덕산하이메탈이 지금 오늘 급등을 했는데 글로벌 점유율 1위라. 지금 반도체 소재는 사실 그래요. 생산하는 기업마다 너도 나도 똑같은 걸 생산하는 게 아니라 다 독보적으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각되는 기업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미세화 진행될수록 불량률을 줄이는 것이 관건. 자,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덕산하이메탈이 경쟁력을 입증을 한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얘기를 뭐 다 아무리 해드리고 해드리고 해드려도 다 전부 반도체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듯이 지금 AI 기술 기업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눈여겨봐야 되고, 솔직히 이런 얘기를 하면 좀 그렇지만 물려도 사야 된다라는 얘기를 제가 항상 했는데 바로 그런 포지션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연휴 이후에도 기술 기업들에 관심 가지시면서 중요한 건 아직도 들 오른 이 기술 기업들, 반도체 기술 기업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술 기업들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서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연휴 이후까지도 우리가 수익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이후까지도가 아니고요. 지금 2025년 들어와서는 언제나 수익권이었고 언제나 항상 엄청난 수익을 봤어요. 특히나 지금 7월, 8월, 9월 이 넘어오면서 10월까지 대단한 수익을 보고 있는데, 자, 이 수익에 여러분도 동참하셔서 멋지게 수익 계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연휴 동안 푹 쉬시고 이 연휴 동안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 하나씩 점검해 보면서 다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야 될지 거기서 한번 골라보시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올리시는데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드디어 <laughs> 장기 연휴입니다. 일종의 우리 학생이 아닌 사람들에겐 휴가 빼고는 이게 방학이나 다름없잖아요. 푹 쉬시고 연휴 이후에 이제 다음 주 금요일에 거래일 수가 있지만 크게 그렇게 의미가 있진 않겠죠. 그 다음 주, 그러니까 다다음 주 월요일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4분기인데 이번 4분기 확실히 제대로 매매해서 2025년 제대로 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 되시고 준비 잘 하시면서 자, 연휴 이후에 저와 함께 멋진 수익 올려보시도록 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 저는 다음 주 금요일 영상 안 되겠네요. 다음 주 금요일 또 제가 SBS 비즈 방송 출연하는 날인데 가능하다면 제가 이 연휴 안쪽에서 연휴 마지막 날에라도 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 한 주간 수고하셨고요. 편안한 연휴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김호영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